자, 그래서 이제 발달을 바라보는 과거의 관점 하고 되어 있습니다. 자, 과거의 관점 다음에 나올 것은 현재의 관점이겠죠? 그래서 이 과거 내용을 보고, 아, 예전엔 이렇구나. 아, 그러면 이제 최근에는 바뀌었겠네? 이렇게 선생님들 충분히 미루어 짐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성장은 곧 발달이다. 성장 이퀄 발달로 보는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들 미루어 짐작하시건대 이건 옛날 방식이에요. 지금은 성장과 발달이 동의어가 아니다 라고 하는 거 제가 말씀드리겠죠? 그거 이해하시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성장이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그래서 성장의 개념과 의의 부분 짚어보겠습니다. 이 성장은 한 번씩 기출문제에 자주 나와요. 이 성장 자체를 질문하는 문항이 많이 나온다라기보다 보기 문항 중에 성장에 대한 내용들이 이제 살짝살짝 스며들거든요. 그래서 개념 정리는 좀 꼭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크기의 증가, 기능상의 이런 향상, 아까 말씀 잠깐 드렸는데 플러스적인 거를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성장은 이런 내용인 거죠. 그래서 성장 쪽에 관심을 갖고 있으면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많은 발달적 변화들 있죠. 허리가 굽고 근력을 잃고 골밀도가 줄어들고 이런 그 쇠퇴와 관련된 상실과 관련된 내용들은 관심사가 될 수 없어요. 뭐 여기 지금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성장 쪽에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인간 발달은 생애 전반기만 재미있어요. 어린아이들은 보세요. 어제 분명히 누워만 있었던 애가 오늘 뒤집기를 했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뭐 잡고도 못 서던 애가 열심히 노력해서 뭔가 식탁 다리를 딱 붙잡고 막 다리를 부들부들하면서 서요. 이런 거에 대해서만 굉장히 환호를 하는 거죠. 아, 굉장히 양적으로 많이 성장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이런 과거의 관점에서는 이제 뒤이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 영아기에 관심이 많았어요. 어제와 다른 오늘, 지난주와 확실히 성장하는 이번 주, 이런 관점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이 과거에서 이런 발달과 관련된 이론들, 주요 개념들을 보시면 다 아동 쪽, 특히 아동 중에서도 영유아기에 굉장히 집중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뭐 그거는 말씀드린 이러한 드라마틱한 변화들이 워낙 많이 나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게 이제 옛날 얘기예요. 그렇고 근래의 관점은 성장과 발달이 동의어가 아니다라고 하는데 이제 이야기의 방점이 찍힙니다. 자, 발달이라고 하는 것은 다차원적이고 다영역적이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발달이라고 하는 것이 갖고 있는 엄청난 큰 개념 중에, 정말 큰 개념 중에 성장도 여기에 하나 들어가는 거예요. 선생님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그렇지 않고서는 보세요. 그렇게 발달론자들이 그렇게 예전에 열광했었던 영유아기는 너무 짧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100세 시대를 사는데 인간이 고작 2년, 3년 뭐 이때 다 성장하고 혹은 뭐 20세 미만 이런 20년 동안만 성장한다면 100세 시대의 나머지 80년의 삶은 뭐냐는 거죠. 설명이 안 돼요. 그렇죠? 그런 예전 관점에서의 노년기 발달이라는 표현은 어색한 표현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실제로 기출문제의 보기가 제시된 바 있습니다. 이건 옳은 설명이에요. 그렇죠? 발달이라는 것은 그런 맥락에서 단순히 세포의 증가나 신체적 성숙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이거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알파, 베타, 감마 이 내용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발달은 인간이 자신의 삶을 살면서 주위 환경에 적응해 나아가는 그런 프로세스로 봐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날 발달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발달은 더 이상 성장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성장과 쇠퇴의 개념을 모두 아우르는 그런 큰 개념으로 보는 것이 적절하다라고 하는 표현인 거죠. 이거는 아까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이제 좀 요약한 부분이에요. 키가 크는 거, 키가 줄어드는 거, 체중이 증가하는 거, 나이가 들면서는 체중이 조금씩 빠지잖아요. 이러는 것들. 뭐 지식의 양이 확 인지 기능이 높아졌다가 나이가 들면서는 유동성 지능은 감소하죠. 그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다 아우르는 것이 발달이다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기가 나오면 틀려요. 기출문제에서는 이런 식으로 살짝 좀 꼬아서 내거든요. 발달 단계에 따라서 신체적이고 심리적이고 사회적 기능을 분절적으로 이해하는 것이 옳다라고 하면 틀려요. 그렇죠? 선생님들 제가 지금 계속 말씀드리지만 종합적이고 통합적이고 뭐 이런 표현 쓰고 있잖아요. 분절적으로 이해해야 한다는 건 틀린 표현인 거죠. 양적 변화, 질적 변화 당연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런 맥락에서 이런 식의 보기로도 구체화되기도 합니다. 발달이란 점진적으로 일어나는 체계적인 변화이다. 맞는 표현이에요. 그렇죠? 질적보다는 양적 변화를 의미한다 라고 하면 틀려요. 네. 질적 변화도 중요하고요. 양적 변화 역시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에 나온 건 앞의 내용은 사실 그렇게 틀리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뒤에 부분 때문에 이 보기 문항은 틀린 예시가 되겠습니다.